안녕하세요. 내추럴러브입니다. 지금 이 시간에는 3가닥 기본 땋기를 해볼 건데요. 3가닥 기본 땋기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. 하나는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머리카락을, 양옆의 머리카락을 뒤로 보내주느냐 아니면 앞으로 보내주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약간씩 다르거든요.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장 기초가 되는 세 가닥이니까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머리를 따으실 때에는 길이가 아무래도 짧은 것보다는 긴 게 훨씬 더 폭이 더 넓기 때문에 예쁘겠죠. 그래서 내가 머리를 너무 닦고 싶은데 한 쇄골이다 혹은 쇄골 조금 밑에다 하면은 나오는 게 한 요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가능하면 조금 더 기르셨다가 한 가슴 선 정도 됐을 때 머리 땋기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한쪽으로 그냥 다 몰아주시고요. 요렇게 빗질을 해주시고 이 V로요, 여기 가운데를 쏙 나눠주면 이렇게 3등분이 되죠. 자, 지금은요, 가운데 이 양옆 머리를 이렇게 뒤로 포개줄 거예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1번, 2번, 3번. 자, 2번 머리가 가운데가 됐어요. 여기 가운데 이 머리가요, 뒤로 갈 거예요. 자, 얘가 또 가운데가 됐죠. 얘 뒤로 갑니다. 자, 또 얘 뒤로 갑니다. 지금 뒤로 가고 있어요. 여기도 얘 뒤로 갑니다. 자, 그리고 또 여기 뒤로 가고, 이거를 반복해 주시는 거예요. 여기 뒤로 가고 또 가운데 뒤로 가고, 자, 또 가운데 뒤로 가고, 이거를 반복해 주세요. 요렇게. 아이고, 머리가 너무 많이 빠졌네요. 요렇게 가운데 뒤로 뒤로. 자, 이렇게 거의 끝에까지 됐죠. 자, 모양을 한번 볼 건데요. 지금 제 옷이 어두워서요, 흰색으로 한번 대볼게요. 자, 보시면 요렇게, 좀 깔끔해야 되는데, 자, 머리 모양이요. 얘가요, 결이 나뭇잎처럼 이 결이 있잖아요. 이 결이 가운데 뒤로 갔을 때는 A로 떨어져요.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. 자, 이거를 한번 보시고, 자, 이제는 가운데 뒤가 아니라 가운데 위로 한번 따보겠습니다. 자, 또 V 쏙 넣고 1번, 2번, 3번. 아까는요, 이 뒤로 갔죠. 뒤로 포겠어요. 근데 지금은 가운데 위로 가볼 거예요. 위로.
자, 얘가 또 가운데가 됐죠? 그럼 이 옆에 걸 또 위로. 자, 또 가운데 위로. 머리 따으실 때에도 이렇게 저처럼 가운데 위, 가운데 위 이거를 말씀을 하시면서 하면 그래도 좀 더 외우기 쉽더라고요. 가운데 뒤, 가운데 뒤 이런 식으로 가운데 위. 그리고 지금 보면 요 작업을 제가 많이 해요. 그 이유는 머리가 부스스하지 않게 닦기 위함이거든요. 위에서 아래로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서 당겨주면서 따주면 훨씬 더 머리가 예쁘게 따일 거예요. 자, 요렇게. 자, 거의 다 땄습니다. 지금은 이 가운데 위로 보내주는 거고요. 자, 됐습니다. 자, 지금 모양이 조금 달라 보이셔야 되거든요. 똑같은 거 아니죠? <laughs> 자, 보면요. 이 결이요. 아까는 A 모양이었죠. 근데 가운데 위로 보내주니까요. V 모양이 됐어요. V, 요렇게. 근데 처음에 따으실 때는요, 가운데 뒤든 가운데 위든 전혀 상관없어요. 그것까지 신경 써서 하시면 아마 머리가 복잡하실 거예요. 지금은 가운데 뒤든 가운데 위든 고객님이 한번 세 가닥 닦는 거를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